다 샀어요?
프리티에스더.
구독과 좋아요 꾹꾹꾹.
안녕, 프리티에스더 에스더요.
여기는 어디예요?
여기는 미술대회를 앞두고요.
미술대회요?
지난번에 얘기했던 미술대회예요. 그래서 미술용품 대회를 사러 왔어요. 그럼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그럼 고고! 여기 있어요.
뭐가 있어요?
물감도 이렇게 있는데요. 이거 사도록 할게요.
뭘 산다고요?
이거요.
이거 12색 사면 안 돼요?
이거는 12색이잖아요.
네.
생각에 표현 한계가 있어요. 그 다음에 물통입니다.
물통이요? 그냥 PT병 잘라서 하면 안 돼요?
미술대회에 나가려면 제대로 준비해야 돼요.
알았어요.
그 옆에 이게 바로 있어요.
뭐가 있어요?
팔레트가요.
팔레트요? 팔레트는 그걸로 사고요.
그 다음에 이렇게 스케치북이 또 많은데, 왜 그러세요?
네네. 아, 이거 어때요, 이거?
이건 다니엘이 좋아할 것 같아요.
아, 그래요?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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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걸로 찜해놓을게요.
오, 엄청 많이 샀네요. 이제 계산하러 가죠.
왜요?
뭐야?
종류는 여기에 이렇게 있는 것 같은데요. 이런 분들도 있고요. 이제 저는 이걸 사겠습니다. 다 샀어요. 짜잔!
우와!
이제 그림을 그려보도록 하겠는데요.
네네네.
이 그림 그린 걸로 대회를 나갈 거예요.
이 그림을 그린 걸로 대회를 나간다고요?
네!
근데 주제는 뭐예요?
주제는 행복한 우리 집입니다. 다 했어요.
아, 진짜 다 그렸어요?
네.
좀 보여주세요. 와, 너무 잘 그렸네요.
이분은 파파고요.
네네네.
이분은 마마고요. 얘는 다니엘이고요.
네네.
얘는 저예요.
아, 그래요?
굴뚝에 이렇게 하트가 나오는 거를 잠자리들이 구경하러 오는 거예요.
아, 그래요? 오. 생각한 대로 잘 그려지고 있어요?
네. 하트를 만들었어요.
저 프리티에스더 너무 열심히 하는데 이것 좀 들으면서 하세요.
감사합니다. 막상 물감을 칠하니까 재밌어요. 마지막으로 배경만 칠하면 돼요.
배경은 무슨 색으로 할 거죠?
하늘색이요.
이제 다 했어요.
네?
다 했어요.
우와, 행복한 우리 집 같아요, 그쵸? 어떻게 마음에 들어요?
네. 이제 이거를 홈페이지에다가 제출해야 돼요. 되게 간단한데요.
네.
사진을 찍어서 거기에 등록만 하면 돼요.
네. 아, 진짜요?
인터넷으로 접수 완료! 푸티분들 저랑 삼성생명 청소년 미술대회 나가보시는 건 어떨까요?
네. 네, 좋아요.
그럼 미술대회에서 만나요.
안녕!